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지수입니다. 비는 계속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기온은 떨어지지 않고 높아진 습도로 인해 체감온도는 더욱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런 날엔 물놀이가 제격이지만 아직 해수욕을 즐기기엔 궂은 날씨가 발목을 잡겠습니다. 계속되는 호우주의보에 일부 해수욕장은 출입이 통제됐고요. 토요일에도 여전히 거친 해황에 비바람이 동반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안전을 위해 무리한 입욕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황해 중부에서는 토요일에도 해수욕 어렵겠습니다. 모든 지역에서 바람이 초속 10m 이상으로 강하게 불어오겠고요. 물결도 1m로 웃돌며 높게 일겠습니다. 특히 오전까지는 강수량도 다소 많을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해수욕은 다음을 기약해보시기 바랍니다. 황해 남부에서도 물놀이 쉽지 않겠는데요. 오후에 접어들며 송호해수욕장에서는 비가 그치면서 해수욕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해협에서는 오후부터 해수욕 가능하겠습니다. 세 군데 모두 잦아드는 빗줄기에 지수를 회복하겠는데요. 그러나 여전히 바람은 다소 강하게 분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한해협 광안리와 구조라, 상주해수욕장까지 오후에는 해상특보가 해제되며 보통 들어오겠습니다. 그러나 상주해수욕장에서는 1m로 뜨는 높은 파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동해 남부에서는 영일대와 월포해수욕장이 새로 개장합니다. 주말을 맞아 바다로 떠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겠지만요. 동해 남부는 종일 지수가 좋지 못하겠으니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동해 중부도 경고등이 가득한데요. 경포해수욕장과 속초해수욕장은 오전에 보통을 보이겠습니다. 그러나 점차 바람과 물결 강해지겠으니 물놀이는 오전 중 마무리해 주셔야겠고요. 아직 수온이 다소 낮아 바닷물이 차갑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제주 남부 보실까요? 먼저 협재해수욕장은 수온과 물결 양호하지만 초속 9m로 또는 강한 바람에 유의하셔야겠고요. 함덕해수욕장에서는 무난하게 해수욕 즐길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스킨스쿠버 지수입니다. 오전보다는 오후에 경고등이 덜한 모습인데요. 다만 오산항과 문섬은 오후에도 파고 1m 내외로 높게 일겠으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종일 보통 들어오는 남해항도 물결은 다소 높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서핑 지수 보시죠. 죽도와 망상해수욕장에 기분 좋은 청신호가 보이네요. 내내 청신호를 유지하는 죽도해수욕장은 파고와 파양이 서핑 즐기기에 적절하겠고요. 망상해수욕장은 오후에 접어들며 파양이 좋아지겠습니다. 이상 내일의 해양 레저 지수였습니다.